안녕하세요. 성공학교입니다. 5월에 차기 정부가 출범을 하는데요. 당선인이 공약을 한 청년정책 관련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병역의무 혜택을 대폭 확대한다고 하는데요. 병사 월급 200만원 보장을 해주고 군 병무 경력 인정을 법제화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민간주택 청약가점 5점 및 공공임대주택 가점 부여를 한다고 하고요. 이건 소급 적용되고요. 현역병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확대해서 6개월에서 18개월로 소급 적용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군복무 학점인정제 확대 및 제도화 추진을 통해서 현재 24개 대학에서 모든 대학으로 한다고 하고요. 추서 진급된 계급에 상응하는 급여 및 예우를 보장해준다고 합니다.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취업준비생 생활비 대출인데요. 대출 대상을 확대한다고 해요. 청년 취업 후 상환대출 제도 대상을 소득 8분위 이하, 대학 미진학자, 졸업생 등 구직활동을 하는 20대 취업 전 저소득층 청년으로 확대를 하고요. 대출 한도 같은 경우는 최대 1,000만 원이지만 연 한도는 500만 원이고요. 내에서 취업준비금과 생활비를 저리로 대출해주고 취업 후 장기 분할 상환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대출 이자 지원도 해줘요. 현재 대학생 대출과 마찬가지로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, 중위소득 90% 이하 같은 경우는 의무상환 개시 전까지 이자가 면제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주택청약제도 개선인데요. 청약제도의 1, 2인 가구 거주에 적합한 소형주택 60제곱미터 이하 기준을 신설한다고 하고요. 군 제대 장병에게 청약가점 5점 부여해준다고 합니다. 현행 같은 경우는 서울 기준으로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100%, 추첨제 0%이기 때문에 사실상 1, 2인 가구는 거의 0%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85제곱미터 초과 같은 경우는 가점제 50%, 추첨제 50%였는데 이걸 개선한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60제곱미터 이하 신설을 해서 가점제 40%, 추첨제 60%, 60에서 85 같은 경우는 가점제 70%, 추첨제 30%, 85제곱미터 이상 같은 경우는 가점제 80%, 추첨제 20%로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청년주택 정책을 확대한다고 해요. 청년 원가주택 30만 호를 공급한다고 하는데요. 청년층에게 공공분양주택을 건설원가 수준으로 공급을 하고 분양가의 20%를 내고 80%는 장기 원리금 상환을 통해서 매입한다고 합니다. 최초 수분양자가 5년 이상 거주 후 원가주택 매각을 원할 경우에는 국가에 매각하도록 하고 매매 차익의 70%까지 돌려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역세권 첫집 주택 20만 호를 공급한다고 하는데요. 민간개발 연계형과 국공유지 활용형이 있는데, 민간개발 연계형 같은 경우는 민간 재개발, 재건축 사업의 용적률 향상 500%를 통해 증가 용적률 약 200%의 절반을 공공주택으로, 분양주택으로 기부 체납받아서 청년, 신혼부부에게 반값으로 분양한다고 하고요. 국공유지 활용형 같은 경우는 역세권에 위치한 철도 차량 기지, 빗물펌프장, 공영주차장 등 도시계획시설의 부지를 입체 복합 개발해서 상부를 이제 주택 건설 용지로 활용해서 공공분양 주택을 반값으로 분양해준다고 합니다.
그리고 여섯 번째 같은 경우는 청년도약계좌. 이거 유명하잖아요. 10년 만기 1억 원 마련할 수 있고 가입자는 월 70만 원 한도 내로 저축할 수 있는데 정부 같은 경우는 가입자 소득에 따라서 월 10에서 40만 원까지 저축을 해주고 근로사업소득이 있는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이 대상이고요. 연간 총급여 상한 기준은 없고요. 연봉 4,800만 원 이상 같은 경우는 비과세 소득공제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청년정책 관련해서 차기 정부 공약사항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. 영상에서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